자, 여러분, 수원 성균관대에서 십 분 정도 걸어 내려오시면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롯데마트 바로 건너편에 칠 층 롯데프라자 건물 칠 층에 저희 뉴스타 영어스쿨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토 Make a Better World 보이시고요. 자, 아이들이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십 년이 넘도록 아이들을 가르쳐 왔고요. 자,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해왔는데 저희 근무 시간을 보면 또 깜짝 놀라시죠. 이렇게 짧게 일을 하느냐. 일 대일로 얼굴 보고 늘 에너지 있게 학생들 대해야 되기 때문에 자, 저는 길게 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밤늦게 일하는 걸 아주 싫어합니다. 지쳐서 오래 할 수 없거든요. 자, 뉴스타 교육 오랜 세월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아, 이 층에 걸쳐서 인테리어 전부 강남에서 업체 초빙해서 정말 공사도 많이 했었고 외국인들도 많이 있었고 하지만 지금은 딱 저랑 남편 두 선생님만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보일러까지 깔아가면서 아이들 어, 시설, 에어컨 정말 많이 했었지만 지금은 아주 소박하게 자그마하게 아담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뉴스타가 이제 자랑하는 원서 프로그램 아, 보이시고 저희 이제 커리큘럼이 자세히 보면 나와 있습니다. 아이들의 지적 능력과 창의력을 함양시킬 수 있는, 자, inspiring 할 수 있는 지도들, 세계 지도들, 우리나라 지도, 국기 보이시고, 자, 뉴욕에 놀러 갔을 때 유엔 앞에서, 도서관 앞에서 뭐 그 맨하탄 스벅에서 뭐 찬잔하던 그런 모습이네요. 자, 이쪽은 저희 이제 데스크인데요. 자, 베이징에 저희 이제 갔을 때 만리장성, 그 다음에 싱가포르, 뉴욕의 파란 하늘이 보입니다. 자, 커피 한 잔, 쇼팽의 Fantasy from, 아, Fantasy from to 흐르고 있고요. 자, 저희 뉴스타 색깔은 원서입니다. 많은 책을 수년간 자연스럽게 레벨에 맞게 읽다 보면 정말 영어는 자연스럽게 잘하게 된다. 많은 연구와 학계의 이제 통계를 통해서 제가 어학원 오픈할 때부터 지금까지 고수하고 있는 어, 변하지 않는 정통의 저희 뉴스타 방법입니다. 원서 읽으면 재미있거든요. 오케이. 자, 제 방이고요. 제가 사랑하는 피아노 오랫동안 저와 함께 해왔죠. 자, 외국에 놀러 다닐 때 모습들. 최근에 다녀온 또 그 도쿄하고 런던은 아직 인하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제 방 보셨고요. 저희 학생들을 가르치는 방인데요. 자, 한때는 저희가 이 방에 열두 명씩 학생들이 꽉꽉 찼었는데, 아, 좀 너무 붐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정원을 저희가 여덟 명으로 줄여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원문을 보고 직접 파악을 하도록 도와준 다음에 선생님과 옆에서 일 대일로 공부를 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친숙해하고 편안해하죠. 자, 복도를 함께 걸어가 보시면요. 이쪽은 제가 이제 가르치는 방인데요. 엄마와 함께 하듯이 원서를 읽고, 자, 주제를 파악을 한 다음에 중요한 질문을 영어로 하면 대답하고 글을 써보면서 하루하루 내 실력을 참으로 닦아가고 쌓아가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위해서 태극기를 제가 이제 항상 걸어놓고 있고요. 아이들이 영어를 읽고 원서를 읽고 영어로 말하고 글 쓰고 하면서 그 실력이 늘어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뿌듯해합니다. 자, 따로 시간을 내서 찾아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과 공간에 저희가 알차게 학생들을 대해야 되겠죠. 자, 지도를 보면서 저랑 네, 얘기를 하는 공간도 있고요. 자, 이쪽은 저희 아들 이제 학교 갔다 오면 이제 지내는 방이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공부도 하고, 자, 이 노란 책상을 사이에 두고는 탁구를 치면서 놀기도 한답니다. <laughs> 자, 간식도 먹고요. 이쪽 방을 보시면, 자, 학생들이 와서 책도 꺼내보고 보드에 뭘 붙이면서 놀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많은 시간을 뉴스타에서 보내지는 않기 때문에 잠깐 잠깐 뭐 자습할 수 있는 책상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교육 방식, 뉴스타의 Natural Approach. 자, 순서대로 진행을 하지만, 자, 사 번 리딩이 저희 핵심입니다. 내게 맞는 레벨의 원서 읽기로, 자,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리더들의 성공 비결을 어릴 때부터 익혀나간다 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엄마와 함께 말을 익혀나가듯이 원서를 읽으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영어 실력을 쌓는 것이 저희 뉴스타 색깔입니다. 자, 어린아이들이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세계 역사, 한국 역사 간단하게 늘 볼 수 있도록 붙여놓았고요. 자, 제가 이제 좋아하는 타임지, 마음에 드는 그림들을 붙여놓았는데 학생들도 좋아합니다. 가만히 서서 봅니다, 이렇게. 자, 제가 상담을 하는 공간이고요. 학생들도 미리 와서 앉아서 둘러 앉아 좋아합니다. 이 테이블도 역사가 아주 오래됐어요. <laughs> 자, 잡지들. 제가 미국 대사관 그 아메리칸 센터에 가서 가져온 뭐 이렇게 잡지들 있고요. 어릴 때부터 저희 아들이 읽으면서 이제 같이 즐거워했던 책들도 보이고, 오빠가 미국에서 출장 갔을 때 사다 준 뭐 이렇게 네, 이솝우화도 보이고, 저 인형들은 저희 외국인 선생님들이 사준 거예요. 뭐 어느 곳 하나 역사가 없는 곳이 없네요. 자, 이쪽을 마저 보시면 이제 저희 수업 준비하고 뭐 복사하고 하는 곳인데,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많은 책들을, 자료들을 정리하고 버리고 했어도 이 정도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먹는 캔디, 뭐 커피, 로션 등이 보이고요. 자, 아주 소중한 공간이죠. 뉴스타 교육, to make a better world. We will always try our best. Thank you. Thank you so much.